복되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 신약성경 백삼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도 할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내게 말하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라고 하고,
대답하되 어디로부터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가 얼굴을 맞대 예배드리며 서로 인사하시죠 라고 할 텐데, 우리가 대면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니까 가족끼리 사랑합니다 하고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예전에 제가 이스라엘 마세다라고 하는 곳에 가서 또 이렇게 관광을 했던 적이 있는데요. 마세다라고 하는 곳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아주 중요한 유적지이죠. 로마가 이스라엘을 점령을 합니다. 아, 그때 어, 이 로마 군을 대항해서 우리는 절대로 항복하지 않겠습니다 하는 아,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마사데라고 하는 곳에 모여서 끝까지 전투를 합니다. 그때 거기에 모였던 남녀노소 모두 해서 육백구십 명 정도 됐다고 하는데요. 이 사람들이 최후 수단까지 싸우는 겁니다. 육백구십 명이 남녀노소가 싸우면 얼마나 오랫동안 버티겠어요. 그렇죠? 기록에 의하면 삼 개월을 버텼다고 하니까 군인들을 상대로 민간인이 삼 개월을 버티기가 참 쉽지 않거든요. 아, 그런데 그들은 끝까지 나라를 지키겠다고 어, 싸웁니다. 이제 삼 개월이 지난 이후에 더 버틸 수가 없는 상황이 되었을 때에 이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로마한테 항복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아, 순교하는 게 낫겠다 하고 그 사람들이 다 자결을 하는, 그래서 끝까지 항복하지 않고 애국열사로 남는 그 격정지라고 해서 마사데가 아주 중요한 유적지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가 갔을 때 그곳에 많은 학생들이 와서 수업을 합니다. 내용은 잘 몰라요. 그렇지만 그들이 여러 군데 이렇게 나눠서 수업을 하는데요.
수업하는 모습을 보면 너무너무 자유스러운 것 같아요. 우리처럼 뭐 줄, 줄 맞춰 앉아 그런 게 아니고요. 어떤 사람은 누워서 공부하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서서 벽에 지대서 공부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앉아 있고, 뭐 여러 뭐 자유롭게 이게 공부를 하는데요. 자유로운 것처럼 예, 내용도 자유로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한, 한 삼십 분 정도 지켜봤었는데요. 선생님이 질문을 하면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하고요. 아니면 학생들이 궁금하면 손 들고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성실하게 그 부분에 대해서 질문에 대답을 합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야, 정말 자유롭다 하는 생각을 하기도 했고요. 우리나라 수업도 저랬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좀 가졌던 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유대 교육법을 많이 배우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공부법이 좋기 때문에 뭐 세계에서 일 위, 이 위 뭐 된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하니까 너도 나도 우리 아이들을 두고 있는 부모들은 유대인 교육법을 좀 배우자 막 그런 얘기가 있는데요. 어, 유대인의 교육법을 이렇게 책을 통해서 보게 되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우리나라 부모님들은 아이들이 학교를 갔다 오면 너 오늘 뭐 배웠니? 이렇게 질문한다죠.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요. 오늘 너 학교에 가서 선생님한테 뭘 질문했니? 이렇게 묻는답니다. 그러니까 질문을 많이 하면 지혜롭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마사다에 갔을 때에 아이들이 계속해서 쉴 새 없이 손을 들고 질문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저 모습이 그 모습이구나 하는 것을 좀 공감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가요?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요. 이제 제사장들과 이 랍비라고 하는 사람들과 그리고 장로들이 예수님 앞에 와서 질문을 합니다. 그 질문 내용이 뭔가 하니까 당신이 무슨 권세로 여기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합니까? 하는 질문을 해요. 이왕 질문하는 거 참 많잖아요. 예수님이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쳤잖아요, 며칠 동안. 그리고 이제 성전이 장사꾼들로 북적이고 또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던 그곳을 다 정화 작업을 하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들이 더 진지하게 물어볼 질문들이 많지 않았을까요? 그런 질문을 하는 것이 아니라 대뜸 와서 하는 얘기가 뭐예요? 너 무슨 권리로 지금 성전에서 사람들에게 말씀 가르쳐? 이런 거 아니겠어요? 그 지혜롭다고 하는 사람들이 참 지혜롭지 못한 질문을 하고 있는 거지요.
이 질문 속에는 두 가지 속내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무슨 권세로 말씀을 전하느냐 하는 이 속에서 권위를 좀 드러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대제사장들이나 또 레위인들은 태생이 원래 제사장 아닙니까? 성전에서 말씀을 전하고 공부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람들 아닙니까? 고유적이고 절대적인 거라는 거겠죠. 우리 고유 권한을 너 침해하지 마, 이런 얘기가 그 속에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장로들도 왔고 랍비들도 왔다고 하니까 이 랍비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이들은 율법에 대해서 또 이스라엘 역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그리고 인정받은 사람이 랍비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잘 공부했다고, 열심히 공부했다고, 어떤 선생님 밑에서 어떤 교육을 받았다고 자랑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유다 지파이지만 예루살렘에 살지 아니하고 저 나사렛이라고 하는 낯선 시골 마을에서 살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당시 나사렛은 지금하고 좀 달라서 거기에는 정말로 두메산골, 아주 오지. 그런데 거기에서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공부를 배웠습니까? 성경에 보면 예수님은 그곳에서 목수 일을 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제사장의 질문 속에는 너 배운 게 없잖아. 그런데 왜 성전에서 말씀을 가리킨다고 그렇게 해? 누가 그렇게 하라 그랬어? 아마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또 집안도 보니까 돈 많은 집안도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목수의 아들이니까 집안도 뭐 형편없을 것 같은데 노는 사람들도 그래요. 끼리끼리 어울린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끼리끼리는 누구였습니까? 병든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죄인이라고 손가락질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과 어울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사장들과 장로들과 랍비들이 예수님을 좀 무시하는 듯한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속내는 뭘까요? 두 번째 속내는 예수님을 결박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에도 좀 살펴본 것처럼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칠 절에 보면 이제 제사장들이 모여서 예수님 어떻게 하면 죽일까 꾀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꾀했다는 게 뭐예요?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잡아서 죽일까 의논했다는 얘기 아니겠어요? 그리고 그 질문 내용이 뭡니까? 너 누구, 누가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치래? 라는 질문 속에는 그리고 나서 찾아낸 이야기가 뭐냐면 성전에서 가리킬 수 없는 사람이 성전에서 가리킨다 하는 꼬투리를 잡고 싶은 거였죠. 만일에 하나님의 권위가 아니라면 지금 예수님이 성전에서 말씀을 그렇게 가리키는 게 옳지 않다는 거지요. 그러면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처럼 했던 사람이 지금 와서 별것도 아닌 질문에 대답도 못해? 아마 이렇게 해서 비웃음거리를 만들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대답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뜻밖의 대답이 하고 계십니다. 그 대답이 뭡니까? 나도 너에게 하나를 묻겠는데 거기에 대답하면 나도 대답하겠고 대답하지 않으면 나도 안 하겠다 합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그래 해봐라 했겠죠. 그랬을 때 예수님의 질문이 이겁니다. 세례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에게서냐 하는 질문을 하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대답하기가 어려운 질문은 아니죠. 그러나 이것을 좀 속 깊이 들여다보면 아, 이게 참 애매한 질문인 거예요. 왜냐하면 이 제사장들이 세례 요한을 대했던 태도가 걸리는 문제거든요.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선포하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을 때에 제사장들과 그 사람들이 했던 행동들이 뭡니까? 똑같이 너 누구의 권리로 말씀을 나누냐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그리고 세례 요한을 오해하게 만들고 복음 전하지 못하게 만들고 여러 가지 방해와 공작들을 했던 기억들이 있어요. 자, 이런 시점에서 예수님의 질문이 뭐예요? 세례 요한의 가르침이 하늘로부터 왔느냐 사람들로부터 왔느냐라고 질문합니다. 그랬을 때 만일에 이들이 오늘 본문에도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늘로부터 왔습니다라고 대답을 한다면 그러면 세례 요한은 선지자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선지자를 함부로 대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고 방해를 하고 계속 와가지고 복음 전하는데 좋지 않은 행동들을 했던 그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하나님으로부터 벌을 받겠지요. 그러니 선지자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선지자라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사람에게로부터다라고 하면 어떨까요? 사람에게로 한다면 아까 서두에도 말했던 것처럼 자기들은 훌륭한 선생님들 밑에서 훌륭한 교육을 받았는데, 그렇죠? 그런데 지금 세례 요한의 가르침이 놀랄만한 말씀 아닙니까? 그렇다면 거기에 수긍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수긍할 수는 없잖아요. 왜냐하면 자기들의 권위 문제가 있고 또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는데 이 세례 요한은 어디서 배운 것 같지도 않은데 우리보다 더 훌륭한 말씀을 전하고 있으니까 인정하고 싶지 않았겠지요. 자, 그러다 보니까 사람에게로냐라는 질문에 대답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한마디로 예수님을 올무에 잡겠다고 한 사람들이 오히려 예수님의 말씀에 주눅이 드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질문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우리가 모르는 사실들을 질문하거나 아니면 이 사람이 잘 알고 있는지 우리가 그것을 알, 어, 아는 방법이 질문 아니겠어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에 대한 이 제사장의 질문은 예수님이 어떤 사람이냐라는 것을 알고 싶어서 하는 질문이 아니라 애초에 시작할 때부터 잘못된 거죠. 설정이 뭐예요? 예수님 어떻게 하면 죽일까? 이것이 설정이잖아요. 잘못된 질문을 가지고 나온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어떤 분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삼위일체의 하나님 아니시겠습니까? 그분이 제사장들의 그 얕은 마음을 모르겠습니까? 얄팍한 지식을 잘 알지요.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려고 합니다. 그때 이새에게 사무엘을 보내는데요. 사무엘이 왕감을 찾아요. 그리고 첫째 아들을 보고 감탄을 합니다. 왜냐하면 예, 잘생겼지요. 덩치도 좋지요. 왕감인 거라고 생각하고 아, 하나님이 나에게 속히 왕을 주셨다 하는 그 기쁜 마음으로 이제 기름을 부으려고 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 보니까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그 사람의 속을 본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십 절에도 보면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며 폐부를 시험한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이 우리 속, 속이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무슨 생각을 하는지 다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제사장과 이 장로들이 예수님을 올무에 잡기 위해서 의논했고 또 이런 질문하는 의도가 뭔지를 이미 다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답하기보다 오히려 역으로 질문하는 거지요. 자, 나도 너희들에게 질문 한 가지 할게. 너희들 대답하면 나도 할 거야. 네, 세례 요한의 세례는 하늘로부터 온 거냐, 사람에게서 온 거냐라는 거죠. 그 질문을 받은 제사장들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예, 오 절과 육 절에 보니까요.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대답할 수 없다 라는 거죠. 그래서 칠 절에 보니까 어디서 왔는지 우리 모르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질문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우리가 궁금한 것들을 알기 위해서 질문하는 경우가 있어요. 또는 이 사람에게 뭔가를 가르쳤는데 잘하는지 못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질문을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의 마음을 떠보기 위해서 저 사람 날 좋아하나 안 하나 확인하고 싶어서 뭐 질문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어떤 감정이 개입되지 않아요. 그냥 단순한 거죠. 오늘 본문처럼 예수님을 죽이려고 올무를 파듯이 우리가 질문할 때 누군가를 해코지하기 위해서 이 질문을 합니까? 그렇지 않죠. 그렇게 해서도 안 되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많은 사람들과 만나서 우리 살 때에 혹 질문할 일이 있다면 누구를 난처하게 하기 위해서 질문하는 일이 없기를 소망합니다. 요즘 청문회 자주 하는데요. 청문회를 가만히 보다 보면 수많은 질문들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 질문들이 어떤 질문들이에요? 몰라서 하는 질문인가요? 아니죠. 난처하게 만들려고 하는 질문들을 어떻게 그렇게 잘 뽑아오는지요. 그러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그렇게 질문하지 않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뭔가를 질문할 때에는 정말 궁금한 것들, 정말 알고 싶어서 그런 질문들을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질문은 많지 않아요? 좋은 질문들. 그렇게 선하게 우리가 질문하고 또 깨닫는 은혜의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철학자 중에 소크라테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소크라테스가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질문입니다. 질문을 하면 사람들이 대답을 하지 않습니까? 그럼 그 질문에 대답을 하면 또 다른 질문을 해요. 그래서 계속 질문하다 보면 처음에는 나는 모든 걸 다 아는 것 같이 대답을 해요. 아, 그거? 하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나 질문을 계속해서 질문에 대답하고 질문에 대답하고 계속 반복하다 보면 내가 많은 지식을 알고 있었는데 막상 대답을 하다 보면 대답을 못하는 한계가 도달할 때가 있습니다. 그건 나쁜 질문일 수 있겠죠. 사람을 궁지로 몰아넣는 질문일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소크라테스는 거기서 끝나지 않고요. 계속 질문하다가 우리가 막히는 부분이 있다면 그때부터 이야기를 합니다. 너 여기까지 아니? 참 잘한다. 난 거기까지 모르는데. 그러면서 너가 많은 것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다. 넌 많은 지식을 알고 있는 사람이다 하고 계속해서 긍정적인 마인드를 끄집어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질문에 대답하다 보면 나의 약함도 알게 되고 나의 강함도 알게 되고, 그로 인해서 주변 사람들이 이제 감춰졌던 비밀들을 찾아내는 거죠. 내 자아가 어떤지 잘 몰랐던 사람들이 그 질문과 대답을 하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분명하게 알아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목표를 다시 설정할 수 있고요. 어떤 계획이 없던 사람이 계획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서 긍정적인 마인드로 바뀌어가요. 그래서 그것을 산파술이라 이렇게 칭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 예, 산파술, 질문하는 이 기술이 필요하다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했던 적도 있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사는 저와 여러분들은 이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질문을 해도 상대방을 칭찬할 수 있는 질문, 그 사람이 드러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질문, 그 사람이 훌륭한 사람인데 스스로 나는 못해, 나는 할 수 없어, 난 연약해, 나는 못생겨가지고 사람들 앞에 서기 부끄러워, 나는 내성적이니까 하고 자꾸 이런 것들로 인해서 크게 성공하고 발전할 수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스스로 갇혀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우리가 예수의 사랑으로 너는 훌륭하다라는 것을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드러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너 이런 것도 할 수 있잖아. 너 이런 것도 해. 너 나보다 더 잘생겼어. 너 할 수 있는 사람이야. 너 예전에 이런 일도 했지 않니? 예, 그런 얘기들이죠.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을 만났어요. 그 사람들하고 대화를 가만히 살펴보세요. 그 사람들에게 약점을 끄집어내서 너 하고 야단을 칩니까? 그렇게 하지 않아요. 예수님은 넓은 사랑으로 죄인이지만 죄를 끄집어내서 너 죄인이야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부끄럽게 여기지도 않습니다. 그들과 대화하면서 그들이 스스로 깨닫는 거죠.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는 이런 죄를 짓지 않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해요. 그때 예수님이 죄를 끄집어내서 너 이런 죄 이런 죄 이런 죄를 졌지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함께 예수님과 대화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죄가 드러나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잘못을 고백하는 거지요. 우리가 잘 아는 삭개오도 마찬가지지 않아요? 예수님이 삭개오에게 무슨 얘기를 했습니까? 삭개오야, 뽕나무에서 내려오라. 내가 너희 집에서 머물겠다. 이 말씀만 하셨지요. 그런데 삭개오가 집에 가자마자 무슨 얘기를 합니까? 주님, 제가 혹시 남들한테 거짓으로 돈을 많이 걷었다면 네 배로 갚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재산의 절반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나눠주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님과 함께하면 예수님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자기의 치부들을 깨닫게 하시고 치유하게 하셔요. 그렇다고 해서 삭개오한테 야단을 칩니까? 세리로서 누구 걸 뺏었어 야단칩니까? 그러지 않으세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런 삶을 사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약점을 끄집어내서 공격하기보다 칭찬과 격려를 우리가 쉬지 않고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다 보면 사람은 감정이 있어요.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양심도 있어요. 죄라는 문제를 거론하지 않아도 충분히 깨닫고 스스로 뉘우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그렇게 이웃들에게 사랑을 나누고 격려하고 축복하는 자리에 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를 통해서 나도 저 사람 같으면 예수 믿겠어 하는 고백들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제사장들처럼 권위를 주장하기 위해서 너 누가 누구의 권세로 그렇게 했냐고 힐책하는 게 아니라 사랑과 포용으로 이렇게 어루만져주는 그런 은혜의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들이 동일한 은혜 안에서 소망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아름다운 일들이 날마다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